자, 시작하겠습니다. 프리파이어. 자, 이 판을 자, 잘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여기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좀 많이 해주세요. 자, 이제 내려갈 때 보, 보여드릴게요. 어? 씨, 내가 운전자야. 자, 저기 밑에 내려올 때까지 잠 기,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들. 자, 왔습니다. 뭐야, 왜 그래? 뭐가 왜 그래, 이거? 잠깐만요. 좀 올라갈게요. 어, 밑, 아, 밑에 있네. 이제 사람들 있을 때 저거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사람들이 없어요, 여러분들. 있다. 아이씨. 왜, 왜 안 가? 아, 진짜 영수증이다, 엄마가. 자, 자, 따라갈게요. 내가 지름길로 가면 되지. 이 사람 뭐, 저 이유 없이도 점프를 하니. 어? 이게 안 먹어져. 괜찮아, 그냥 가자. 아, 한번 점프해볼게요. 됐다. 그럼 가자. 이제, 이제 차 좀 충전 좀 하고. 하... 사람들이, 뭐야. 뭐야? 이유, 이유도 없이 쏘는 거. 아, 이 사람 참 이유도 없이 쏘네.
어, 사, 사, 사람이다. 엉, 게이드. 아, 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이거, 이게 너무 안 돼. 아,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이게 왼쪽이 안 꺾어져, 이게. 오케이. 아니, 죽였다. 저거 꼭 먹어야 돼. 그래서, 여러분들, 사람, 사람 있을 때 그때 보여드릴게요. 사람 있어. 네, 이제 차. 어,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아니, 앞에, 앞에, 앞에. 아니, 진짜. 근데 피해. 일단 우, 도망가는 게 우선이에요, 여러분들. 저, 지금, 저, 저기. 제가 지금 못 쏘고 있어요. 이거 한 바퀴 돌아서. 진짜. 깜짝아, 씨. 아, 쟤 얘가 총을 가리고 있어. 아, 이거 좀, 좀 충전 좀 하자. 오. 됐어. 이제 어디 갈지가 알아. 이제 좀 계속 좀 충전 좀 할게요. 사람들 있을 때, 잠깐만, 사람들 있을 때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저 뒤에 있어요.
저, 저, 어우, 어우, 깜짝아, 씨. 일 등 지금 위험해. 얘 최대한 좀 빨리 도망가. 아, 살릴 게 없어, 지금. 근데 이거 죽을 수밖에 없어요, 여러분들. 추다. 두 명인데? 아씨. 이제 피하고. 일단 봅시다. 살, 아! 나 죽겠다, 이제. 아! 이대로 어떻게 이거. 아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